주님께 큰 박수 올립니다.
눈 오는데 오늘 왔으니까 레벨 오십 무 들어가라. 앉읍시다.
세대나 놓쳤어요.
어?
버스 세 대나 놓쳤어요.
어, 버스 세대. 그러니까 엄청 고생했지. 어, 엄청 고생해서 레벨 오십 무 들어갔어. 유튜브 보는 사람들 역시 레벨 십 무 들어가라. 아, 유튜브 보는 사람들은 십 무도 많은 거야. 왜냐면 열 번 보면은 백 무가 들어가. 그러죠? 어, 하루에 백 무를 넣을 수가 있잖아. 자, 아, 이거 참. 한 말씀 해줘야지. <laughs> 뭐를 할까? 어, 음. 반갑습니다. 아, 우리 여기 오늘 겨울에 보면 저 눈, 소나무가 막 눈이 덮여가지고 막 나무가 막 굉장히 무게를 버티고 있죠? 어, 저 소나무를 바라볼 때 겨울에 저게 위험해. 나무가 막 부러질 수가 있잖아. 그리고 눈을 맞고 막 이렇게 멋있는 경치를 제공해 주죠?
네.
그런데 저런 걸 보고도 여러분이 깨달아야 돼. 근데 저 사과나무나 감나무나 보면 잎이 다 떨어져 버렸어.
네.
그래 눈이 와서 부러지나?
아니요.
아, 절대로 안 부러져. <laughs> 그러니까 소나무는 사시사철 잎이 안 떨어지니까 저렇게 눈이 오면은 무게를 못 견디지?
네.
그러면 소나무와 과일나무는 뭐가 다를까? 저렇게 사시사철 파랗게 있어가지고 눈이 올 때는 피해를 보지만 저 소나무는 과일나무와 뭐가 달라?
잎이 떨어지지 않고 늘 푸르지.
어?
어, 잎이 안 떨어지는 나무는 무슨 자격이 없어? 어, 여러분들은 말이야, 과일 나무는 사람들한테 먹, 먹거리를 제공해 주지. 그 대신에 겨울에 잎이 다 떨어져야 돼. 과일 나무는. 알았지? 네. 그걸 이제 우리가 순리를 배워놔야 돼. 저렇게 하늘의 섭리야. 소나무는 맛있는 과일을 열어주지 않지. 그 대신에 저 소나무는 우리에게 이런 집을 짓게 해주는 거야. 그래서 저거는 과일로 인간을 위해 주는 게 아니야. 자기 몸을 바쳐가지고 자기 몸을 키워가지고 잘라가지고 이렇게 집을 지어. 과일나무 가지고 집 짓나?
아니요.
절대로 과일나무로 집을 지을 수가 없어. 왜? 과일나무는 과일을 떨어뜨려 주는데 그게 본업이야. 맞아, 맞아.
네.
그 대신에 자르질 않아, 사람들이.
네.
제목으로. 쟤는 안 떨어지는 대신에, 안 떨, <laughs> 과일을 안 주는 대신에 우리가 잘라가 몸통을 잘라가지고 써버려. 아, 그래, 안 그래?
네.
그러면 어느 나무가 좋은 거야? 둘 다 다 좋죠?
네.
근데 역할이 다르지.
네.
그걸 보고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돼. 알았죠?
네.
저렇게 자기 온몸을 받쳐주는 나무는 겨울에도 잎이 안 떨어져. 그 대신에 저거는 우리한테 먹거리를 주질 않아요. 근데 먹거리를 주는 나무는 잎이 다 떨어지고 또 그 나무를 집을 짓거나 하기 위해서 베는 사람이 없어. 제목으로 쓸 수 없죠?
네.
어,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어 없어?
있습니다.
그 사람도 저 소나무 같이 쓸 사람과 과일나무 같이 쓸 사람이 있어. 그래서 여자는 과일나무야. 그래서 과일을 떨어뜨려 자식을 낳아주지?
네.
저 소나무는 남자. 그래 안 그래? 소나무는 남성적인 게 있단 말이야. 가족을 위해서 온몸을 바쳐. 그래 집을 이렇게 가족을 지켜줘 이렇게. 맞아 맞아.
네.
어, 자기 몸을 바쳐서 집은 만들어주는데 과일나무는 안 갖다 주는 거야. <laughs> 과일은 안 주죠? 그러니까 여성의 역할과 남성의 역할이 있지.
네.
그지?
네.
근데 저 과일나무 소나무가 싸움이 붙으면 되겠나?
안 돼요.
어? 너는 왜 <laughs> 과일도 못 여는 주제에 말이 많냐고 그러고 <laughs> 또 소나무는 과일나무 보고 말이 너는 기둥도 못 대고 집도 못 짓는 나무 그게 나무냐? 이러고 싸울 수 있겠지. 그죠? 그러니까 우리는 어리석은 싸움을 하는 거지?
네.
그래서 우리는 소나무를 볼 때나 과일나무를 볼 때나 장점만 봐야 돼. 그 단점 보면 되나?
안 됩니다.
안 되는 거야. 사람은 다 장점이 있어요. 누구든지 장점을 보면은 많다니까. 어? 너무너무 못생긴 여자가 시어머니를 너무 봉양을 잘해가지고 그 집에 자손을 대대로 이어줘. 그거 얼마나 특이해, 그지? 근데 그 시어머니가 조금 잘생겼으면 기어나가 버려.
집을 뛰쳐나가버리고 대를 무슨 대를 이어줘? 집안 망하게 할 수 있지. 네. 맞아, 맞아. 그러죠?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람들의 장점을 봐야 되는 거예요. 알았지? 네. 사람이 쓸모가 다 다르죠? 네. 그래서 옛날에 어머니들이 대를 이으려면 너무 이쁜 여자를 데려오지 마라 막 이래. 그 너무 말이야 뭐 좀 맏며느리 가면 좀 퉁퉁하고 뭐 좀 이래야 된다고 그러지? 그래 집안을 이어가는 거야. 그런데 요새는 무슨 뭐 그냥 너무 좋은 사람만 이쁜 사람만 선호하거든. 그러면 후손이 끊어져 버려. 장단점이 있지? 어, 그래서 오늘 여러분한테 긴 말은 할 수도 없고 요 힌트를 드린 거야. 네. 알았죠? 어, 그러니까 여성들은 자녀를 낳아주지? 그러니까 과일나무. 남성들은 저 나무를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? 저 사시사철 푸른 나무를 뭐라고 그래? 상록수라고 그래. 상록수. 남자들은 상록수야. 알았죠? 네. 그래 학교 가면 상록수가 이렇게 있지? 항상 보면 푸른 나무가 몇 개씩 서 있잖아요. 그게 상록수라고 그래. 늘 푸르다. 늘 상자, 푸를 녹자. 알았죠? 음. 그러나 그 상록수도 수명이 있죠? 알았죠? 네. 그래 여러분들이 어, 하늘궁에 아무리 여러분들이 상록수라도 언젠가는 백궁천국으로 가야 된다는 거. 네. 이 세상에 과일나무든 저런 푸른 나무든 수명의 한계가 있다는 거. 알겠죠? 네. <laughs> 자, 내 강의는 끝났습니다. 나는 이렇게 아침에도 강의를 해야 되니 이거 토요일 날 강의하고. 재밌죠? 뭐 짤막한 거지만 우리가 깨달아야 돼. 어, 왜 과일나무는 재목으로 못 쓰냐? 과일을 말려니까 나무 자체가 골다공증이 있어. 그 뭐 힘이 있겠나? 맨날 과일을 여느라고. 알았지? 네. 그래가지고 또 이파리를 떨어뜨려줘야 이파리가 정맥이야. 흙에 들어가서 거름이 돼가지고 또 과일이 열려. 이 순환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. 그래야 낙엽이 다시 썩어서 거름이 되는데 저런 나무는 뭐 과일도 안 여니까 그냥 뭐 이파리가 떨어진단 말든 관계가 없어요. 항상 살아있잖아. 알겠지? 네. 오케이. 질문.
예, 신혜님 질문 드리겠습니다. 공무원에 대해서 질문 드립니다.
공무원.
예.
공무원한테 또 찍히게 생겼네.
네, 며칠 전 쏟아진 폭설에 대한 대응이 부실했다는 이유로 공무원들에게 비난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. 어, 단체로 매너리즘, 매너리즘에 빠진 공무원들은 이렇게라도 들들 볶아야만 일한다 라는 수위 높은 비난인데요. 어, 반대로 공무원 인력이 부족한 걸 어떡하냐, 그들은 봉사직이지 노예가 아니다 라고 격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. 국민들은 공무원들을 어떻게 바라보는 게 좋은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시 예산을 지금 정신 차려야 돼. 공무원들 잘 들어놔야 돼. 이것이 국가 공무원들이 들으면 내 말을 잘 들어야 돼. 시 예산을 엉뚱한 데다 막 닦았어. 오죽했으면 레이건이 이런 농담을 했어. 돈 삼십만 불의 예산이 일 년에 날라갔는데 뭐 때문에 날라갔는가 자기가 알아봤더니 세상에 돈 많고 좋은 아내와 좋은 가족이 있는 사람은 수명이 얼마나 긴가. 돈 없고 가난한 사람들은 수명이 얼마인가. <laughs> 이거를 연구하는데 삼십만 불을 썼어. <laughs> 그러니까 레이건이 이래. 이러니 국가가 돈을 어디다 쓰는지를 기가 막힌다는 거야. 아니, 그거 당연한 거지. 아, 돈 많고 학벌이 높을수록 행복이 얼만지, 돈 없고 학벌이 낮을수록 행복이 얼마인지 이걸 조사했다는 거예요. 그 조사하는데 국가 예산을 삼십만 불 써야 되겠어? 그래야 되겠냐고. <laughs> 저출산 예산을 여러분이 쓰지. 일 년에 국방 예산과 맞먹어. 성인지 예산이라고 그래요. 성인지 예산. 성을 가르쳐 주는데 쓰는 예산이 일 년에 국방 예산이 사십 조인데 성인지 예산이 사십 조예요. 성인지 예산이 사십 조고 저출산 예산이 또 사십 조예요. 뭐 하는 나라야? 무슨 이해가죠? 네. 아니, 성인지를 그거 가르친다라고 예산을 그렇게 많이 써? 또 저출산 예산 사십 조는 산모한테 일억 오천만 원씩 돌아가는 돈이야. 그 돈 어디다 썼어? 산모한테 준 적이 없어. 그러면 저출산이 늘어날까? 맨 무슨 어떻게 해야 애를 많이 낳는가? 선진국은 어떻게 낳는가? 이런 거 연구하고 앉아있는 거야. 연구비야 전부 다. 그래서 내가 이 우리 이 국가는 이래서 문제라는 거야. 이런 국가 예산을 아껴놨다가 눈이 올 때 그 어떻게 신속히 이 동네의 메인 출퇴근 길을 우리가 뚫어줘야 되느냐. 아, 각 가정이 일어나 보니까 도로가 완전히 눈밭이야. 그러면 이게 국가에서 예산을 아껴가 지자체들이. 그럴 때는 신속히 예비 인력을 동원해가지고 그 차로 운행해서 길을 메인 도로는 눈을 다 쳐버려야 돼. 맞나 안 맞나?
맞나 맞나? 눈 내릴 때부터 그냥 쫙 치워버려야 돼. 그래 안 그래?
예.
그런데 집 앞에 나가다가 출근을 다 포기해버려. 아니 국도에도 차가 뭐 여기저기 차가 다닐 수 있게 안 해놨는 거야. 눈을 안 치워줘요. 그럼 뭐라는 줄 알아? 눈차 몇 대 가지고 뭘 치우냐? 대로만 치우고 앉아있어? 내 말 이해가죠?
예.
우리 국가공무원들의 이 자세 어, 열심히 하고 있지만 자기 집 살림처럼 안 한다는 거. 여기 문제죠?
예.
그래서 예산을 효율적으로 운행할 줄 알아야 돼. 알았죠?
예.
분명히 눈이 오십 센티미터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? 차가 몇 대가 필요하고 사람이 예비 인력이 얼마를 확보해가지고 신속히 전화해가지고 예비 인력 일당 줄 테니까 급히 모집해가지고 차량을 딱 확보해놔야 돼. 맞나 안 맞나?
맞습니다.
그래가지고 그냥 야 용인시면 용인시 골목골목 계속 눈차가 다니면서 눈을 치워 제껴야 되겠죠. 그 출근하는데 지장 없게 해줘야지.
예.
어디까지 해주냐? 동네 골목마다 다니면서 눈을 치워가지고 전철까지는 연결해줘야지.
예.
근데 주차장에 차가 골목이 전부 눈밭이야. 이건 뭐 나갈 수가 없는 거야. 이게 되겠어요?
안 됩니다.
왜냐면 공무원들은 쳐다보고 뉴스만 보고 앉아있어. 알겠죠?
예.
음, 그리고 이렇게 눈이 많이 왔을 때는 국가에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출근 못하고 눈 치운다. 이런 지시를 해가지고 모든 사람이 출근을 딱 정지시켜주고 전부 다 총동원돼가지고 마을에 눈을 치우는 거야. 어, 얼마나 좋아. <laughs> 어? 무슨 말인지 알지? 이렇게 하면은 급한 사람은 빨리 갈 수 있고 안 급한 사람은 눈 치우는 거야. 이건 노인네 하나도 안 나오고 전부 다 들어앉아 있고 골목은 눈 받치고 출근하는 사람은 아침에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야. 맞아, 맞아요.
맞습니다.
이 새마을 운동을 다시 해야 되겠어? 네. 새벽종을 다시 울려야 되겠어? 네. 아니 비상이다. 눈이 내일 몇 시 온다. 내일은 몇 사람이 스탠바이. 내일 눈 치우는 차 몇 대 스탠바이. 다다다 일기예보가 있으니까 왜 준비 안 해놔? 왜 사람이 나가는데 세금 낼 것도 안 했는데 도로가 엉망이야. 이거는 누가 직무유기야? 국가가 직무유기야. 아, 우리는 세금을 냈으면은 사람이 움직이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맞아, 맞아.
예.
아, 자동차세 내고 다 기름값 세금 특소세 내고 다 했는데 왜 차가 안 움직여? 왜 차가 못 가게? 왜 출근을 못 하게? 이거는 국가 책임이야.
그 지자체는 돈을 어디다 쓰는 거야? 그런 예비비를 딱 준비해놨다가 사람 동원, 지시, 그리고 마이크로, 국가는 또 그게 동시에 눈 사태가 생겼으니 하루 공휴일로 지정한다. 맞아, 맞아. 우리 모든 국민은 눈 치우자. 이렇게 방송에 나가면 눈 그냥 그래 안 그래? 네. 그리고 모든 학생들은 눈 치우는 거 영상 찍어서 제출해라. 어, 맞아, 맞아. 눈 치우는, 눈 치운 거고 눈앞에서 사진 찍어라. 친구 전부. 그 학교에 제출해라. 수업에 참고되는 거야. 그러면 애들이 나와서 막 이거 핸드폰만 보고 앉아. 눈은 펑펑 우는데 나는 핸드폰 보고 앉아있어. 이러면 되겠나? 다 나가지고 눈 치우는 거야. 그러면 각 지자체는 눈 치우는 도구를 집집마다 던져줘야 돼 또. 그거 좋아 안 좋아?
좋습니다.
이런 운동이 안 돼 있어. 그 여러분들은 이 공동체 생활을 하려면은 국가 공무원들이 이래가 되겠나? 정치인들이 이래가 되겠나? 내가 했다면은 그냥 나라가 천년이 바뀌어버려. 알겠죠? 왜 이런 발상을 안 하고 준비 안 하냐 이 말. 내가 삼십 년 전에 저출산 온다. 우리나라 앞으로 망한다. 아, 그랬더니 며칠 전에 머스크가 뭐라고 인터뷰했냐면 한국은 앞으로 없어질 나라 일 위에 올라가 있다. 또 머스크가 그래. 며칠 전에.
맞습니다.
한국 인구가 저렇게 하다가 없어진다. 어, 말이 되나? 맞죠?
예.
이거를 삼십 년 전에 이거 준비하자. 산아제한 하지 말자. 그때 산아제한 할 때야. 그지?
네.
왜 산아제한 하냐? 인구 더 낳아야 된다. 애 낳으면 삼천만 원, 결혼하면 일억 주자. 내가 그랬죠?
네.
그래 내가 사기꾼이라 내보고. 돈 일억 준다고 그랬다고 사기꾼이야. 그래 안 그래요?
네.
미래를 이미 공무원이든 정치인이든 미래를 딱 내다보고 있어요. 내 말이 맞아 맞아. 내가 지금은 정치를 안 하고 여기 앉아있지만 내 정책 삼삼 정책이 여야가 맨날 조사하고 있어. 그거 그거 지금 언제를 만지고 앉아있는 거야. 맞아 맞아.
네.
얼마나 저출산 옛날에 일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걸 지금 천억 가지고 해결이 안 돼. 몇 천조를 가지고 해결이 안 돼. 옛날에 일조만 해결될 게 지금 천조로도 해결이 안 돼. 맞죠?
네.
그러니까 공무원 자세는 뭐 해야 돼? 창의적이라 해야 돼. 자기들 일을 미리미리 찾아가지고 어떻게 뭐 국민들이 불편하지 않게 해야지. 아니 차가 막히는데 시가 무슨 상관이냐고 이러고 쳐다보고 앉아. 골목마다 아니야 눈이 쌓이가 대책을 안 세워줘. 그럼 국민 동원령을 내려야 될 거 아니야? 어?
예.
전부 집 밖에 나와서 찍어라. 학생들은 전부 찍어가지고 그 저, 저 수업 시간에 제출해. 좋아 안 좋아? 그게 교육이야. 어? 그럼 눈 치운 거, 그거 하는 거, 그 사진 전부 찍어라. 제출해. 좋아 안 좋아?
좋습니다.
어.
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게 없는데 우리는 하늘에다 덮어 씌워버리고 망연자실하게 놔둬버려가지고 사람들이 가다가 오십 세대가 충돌을 하질 않나 고속도로에서. 맞아 맞아. 뭐 그런데도 미리미리 방송을 해야지. 어? 원주에서 어느 쪽에는 블랙 아이스가 밤에 있을 수 있다. 기후가 좀 이상하다. 이거 좀 조심해라. 그럼 그 전광판에 블랙 아이스 조심, 속도 막 확실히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그 경찰 그쪽에는 뭐 하고 있었어? 교통은. 맞아 맞아.
예.
모든 게 국가가 거기에 대해서 기능이 있잖아. 알았죠?
예.
그러니까 졸고 있는 공무원은 나라 망하게 하는 거예요. 잠 깨고 있어야지. 어?
예.
알겠죠?
예.
음. 아이고. 내가 저런 질문을 들으면 갑자기 정치인이 돼버려요. <laughs> 내가 이제 화딱지 하나 그냥. <laughs> 아이고. 자, 다 됐죠?
예.
자, 에너지 빨리 주고 오늘 온 분들 레벨 오십 무 들어가라. 봐, 이렇게 눈이 와서 도저히 올 수 없는데도 이분들은 다 왔네. 그래도. 어, 여러분들은 그래도 운이 좋았어요.
예.
이 영상 보는 사람 레벨 십 무 들어가라. 우리는 각자 자기들의 지역의 눈을 치워야 됩니다. 네. 옆집 눈도 치워줘야 돼.
예.
오늘 신규 모션 분 레벨 삼십 무, 정연 가입하신 분 레벨 삼십 무, 정연 소개한 분 레벨 삼십 무, 정연 비청에 가신 분 레벨 삼십 무 들어가라. 오늘 한상 차림 봉헌한 분, 예물 올린 분, 나라분 꽃바구니 올린 분, 축복 맹패 건축 하신 분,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, 잡초 뽑은 분, 하늘궁 봉사자 레벨 십 무 들어가라.